제가 한 것보다 오늘 아침에 어느 중견 방송인이 방송 프로에서 한 논평이 정말 맞다고 생각합니다. 태산명동 서일필. 세상을 움직일 듯이 떠들썩하더니 쥐 한 마리뿐이었다라는 이야기인데 대부분 반응이 그랬죠. 그래서 민주당도 이건 뭐냐 이렇게 나오고 이랬는데, 근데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 지금 공영방송이 이렇게, 공영방송이 지상파 방송이 전파라는 것은 이 국민의 공공재산입니다. 공공재산을 몇 개 방송사 KBS, MBC, SBS 세 군데 나눠주고 있는 겁니다. 그건 공익을 위해서 아주 공정한 그 중심을 가지고 해야 되는 방송이죠. 만일 그런데 사적 통화 내용, 이 쭉 어제 드러났듯이 보니까 저게 취재라고 보기 어려운 사적 통화 아니겠습니까? 사적 통화 내용을 저렇게 보도한다면은, 그것을 검증이라고 우겨서 이야기한다면은 마찬가지로 이재명 후보가 이야기했고 이재명 후보 부인이 전화했던 녹취록도 국민들이 매우 궁금하게 생각하고 갑자기 불같이 화를 내고 욕설을, 무자비한 욕설을 한다고 하면 그런 인성으로 과연 나라를 다스릴 수 있을 것인가? 어느 날 불같이 화를 내면서 욕을 한다면은 그 남북관계가 안정될 것이냐? 뭐 이런 문제들이 걱정스럽지 않겠습니까? 똑같이 보도를 해야죠. 그런 점에서 매우 부적절하고 우리 지상파 방송, 공중파 방송에서 할 수 없는 그런 선을 넘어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시청률이 잠깐 높아질지 모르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아주 지상파 방송으로서 공영방송, 공익적인 추구하는 방송으로서는 매우 심각한 신뢰 위기를 부를 것이다, 저는 걱정하고 있습니다. 만일 MBC가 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욕설을 정말 한번 무삭제를 한번 방송하겠다 그랬으면 민주당 어땠을까요? 민주당 지금까지 우리 방송에 대해서 특히 종편이라든가 이 방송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어긋난 말, 좀 기분 나쁜 말이 나오면 전부 방송심의위원회 다 고발해가지고 그 모니터에서 다 그렇게 해왔습니다. 근데 우리 당은 그동안 사실은 이 점에서는 좀 허술한 것인지 관대했던 것인지 저는 뭐 좀 관대했다 생각합니다. 우리 당이 좀 그런 문제에서는 뭐 언론 자유 아니냐 생각을 해왔는데 깨진 유리창이란 말처럼 그랬더니 모든 유리창을 다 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우리도 이제 민주당이 하던 방식으로 좀 대응을 해야겠다. 그래야지만이 이 기울어지는 운동장 공정을 찾겠다. 아니 똑같은 문제라면 왜 이재명 후보 부부의 그 국민들이 가장 궁금해하고 있는 방송은 하지 않습니까? 그것도 맞지 않지 않습니까? 그리고 다음에 이 통화 녹음이랑 사실은 굉장히 논쟁적인 주제입니다. 논쟁적인 주제인데 미국 같은 경우에 우리가 국내에도 와 있습니다만 애플의 아이폰은 아예 통화 녹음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삼성폰도 미국에 수출하거나 주요 국가에 수출할 때 통화 녹음 기능이 없습니다. 그래서 삼성폰을 해외에서 직구를 하면 통화 녹음 기능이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 통화 녹음이랑 굉장히 사적 비밀이기 때문에 양쪽에 동의를 얻어야 되는 것이고, 지금 근데 우리나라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 법원에 판례가 있죠. 근데 뭐 계약 관계를 위해서라든가 여러 이유가 있을 겁니다. 이걸 이제 공익이라는 잣대로 들이댄다면 그럼 공익을 위해서 똑같이 해야 되는 거죠. 분명히 이 방송을 함으로써 어느 후보가 이득을 보는지 어느 후보한테 타격을 줄 것인지 뻔한 상황 아닙니까? 그런 상황에서 굳이 방송이 그 기계적 균형, 아주 누구나 알 수 있는 상식적 균형을 허물어뜨렸습니까 하면서까지 이런 방송을 한다는 것 자체가 매우 불행한 사태라 생각하는데 국민들이 여기에 대한 판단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지금 미국이나 유엔 안보리는 상당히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직 우리 정부, 우리 국방부만 뭐 그렇게 대수롭지 않다, 통제 가능하다. 그런데 사실은 그 통제 가능하다 하는 그 근거가 미국의 전략 자산입니다. 첩보 안전 자산들. 그걸 그 미국은 불안하게 생각하고 위험하게 생각하는데 우리만 자꾸 이렇게 이야기하면 마치 그것은 타조가 다가올 위험을 피하기 위해서 모래 속에 머리를 파묻는 행위랑 똑같습니다. 말로만 평화가 지켜지지 않습니다. 평화를 지키려면 실질적인 준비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요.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심각한데 사실 지난번에 우리 전재수 의원이랑 같이 예결위원도 했습니다만 그때 우리 국방부가 저궤도 위성 개발이 있습니다. 이 저궤도 위성이 중요한 이유는 지금 뭐 촘촘히 본다 그러지만 이게 두터운 구름이 끼면은 위성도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 천리안 위성이나. 그래서 그 구름 아래에 있는 저궤도를 통해서 정말 북한을 촘촘하게 관찰할 수 있는 무엇인가 일촉즉발의 상황이 생기면 바로 그걸 킬 체인을 가동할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지금 저궤도 위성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었지만 저는 적극적으로 찬성했습니다. 우리 당 입장을 대변해서. 그랬는데 그런 대비가 필요한 것이죠. 자, 2차 대전 전에 챔벌레인이라는 미국, 영국 총리는 히틀러와의 전쟁을 막기 위해서 평화를 이야기하고 그래서 그걸 유화정책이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결과는 어땠습니까? 히틀러한테 몽땅 당하고 말았죠. 나중에 정말 처칠이 그 전쟁을 이겨내지 않았습니까? 그처럼 지도자는 이 쉬운 말로 피해갈 수 있는 게 아니고 평화를 이야기한다고 전쟁을 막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전쟁을 막을 수 있는 단호한 의지와 그리고 그런 기술적 수준들을 정말 강화시켜 내야 되고 저는 이재명 후보가 더욱 자주 북한에 대한 분명한 이런 움직임에 대한 경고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양정치 후보자가 되는구나 해서 북한도 그 도발에 대해서 이게 한국에 먹히지 않는 거구나라고 아마 인식하게 될 겁니다.
네.
근데 아마 우리 전재수 의원님도 동의하시겠지만은 이게 지금 양강구도로 지금 우리가 양당 정치이기 때문에 아마 갈수록 그쪽으로 아마 강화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안철수 후보의 저런 선전은 상당히 신선한 것이죠. 더구나 이것이 그 정권 교체의 강렬한 바람 속에서 함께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이고 그것들이 아마 우리 당뿐 아니라 민주당에게도 계속 자극제가 되고 어떤 새로운 그 정책들을 또 더 독려하게 하는 그런 자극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정치는 알 수가 없으니까요. 예.
네.
그러나 지금 양강구도 양당으로 쫙 갈라지는 그런 아주 팽팽한 접전이기 때문에 그 구도를 벗어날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조금 회의적입니다.
네.